0보다 큰 실수 t에 대하여 직선 y는 x 플러스 t와 곡선 y는 x제곱이 만나는 두 점을 a와 b라고 하자 그랬네요. 점 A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곡선 y는 x제곱과 만나는 점 중 a가 아닌 점을 c라고 했고요. 자, 점 B에서 선분 AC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하자 그랬습니다. 자, 이때 t가 0보다 큰 쪽에서 0으로 다가갈 때 t분의 AH의 길이 빼기 CH의 길이의 극한값은 얼마가 되겠느냐, 이걸 묻고 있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거 풀기 위해서는 우리가 A와 B의 X좌표를 먼저 구해내야 되는데 그건 어디서 구할 수가 있냐 하면 x제곱 빼기 x 빼기 t equal 0이라는 결국은 얘네 둘이 똑같다고 놓고 정리한 식입니다. 요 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두 실근이 바로 a와 b의 x좌표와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얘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둘 거고요. 이때 알파가 베타보다는 크다. 이렇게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요 점의 x좌표와 그 다음에 요 점의 x좌표, 이것들이 각각 알파와 베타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A에서 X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어서 얘가 또 Y는 X제곱과 만나는 그 교점을 우리가 C라고 했으니까 요 C점의 X좌표도 우리가 구해낼 수가 있어요. C점의 X좌표는 요건 마이너스 알파와 같다라는 걸 쉽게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되면 AH의 길이, CH의 길이 쉽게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는데 AH의 길이는요, 그냥 알파에서 베타를 뺀 겁니다. 그래서 알파에서 베타를 뺀 걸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CH의 길이는 역시 자, 큰 쪽에서 작은 쪽 빼면 되니까 베타에서 마이너스 알파를 빼주면 베타 플러스 알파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알파와 베타는요, 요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부터 두 개를 더하면 1이 되는 거고, 그 다음 두 개를 곱하면 마이너스 t가 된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CH의 길이는 그냥 1 되는 거네요. 요건 1 되는 거 금방 알 수가 있고요. 자, AH의 길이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니까 우리는 요걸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으로부터 구할 수가 있습니다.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빼기 4배의 알파 베타 이것과 같기 때문에 요거 이용해 주시면요, 1 빼기 4 곱하기 마이너스 t니까 플러스 4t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따라서 알파 빼기 베타라는 이 값은 그냥 여기에 루트를 씌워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요거는 어떻게 되냐 하면 루트에 얼마 되는 거예요? 4t 플러스 1 요렇게 우리가 적어볼 수가 있겠죠. 그럼 뭐 AH, CH 다 구했으니까 우리는 이제 극한만 구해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limit T가 0보다 큰 쪽에서 0으로 다가갈 때 t분의 얘 빼기 얘죠. 그래서 t분의 누가 됩니까? 루트에 4t 플러스 1, 그 다음에 빼기 1 요거 해주시면 되는데 얘는 0분의 0꼴인데 지금 루트 등장했습니다. 유리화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limit t가 0보다 큰 쪽에서 0으로 다가갈 때, 자, t분의 1은 그냥 있다. 요 앞에 곱해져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요거 제곱 빼기 제곱 해주시면 4t만 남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분모에는 루트에 4t 플러스 1, 그 다음 플러스 1 이렇게 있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면 t하고 t는 약분이 됐어요. 그러면 t가 0으로 다가가면 요거에서 1 더하기 1분의 4만 남는 거기 때문에 요거 2분의 4에서 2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의 정답은 2번입니다.